이번에는 필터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필터 그룹은 크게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필터, 십진그룹 필터, 합계 필터, 홀짝 배열 필터, 사용자 필터입니다. 먼저 기본 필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정수란 선택한 번호를 모든 조합에 반드시 포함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일 번을 고정수로 선택하면 생성되는 모든 조합에는 일 번이 반드시 포함됩니다. 일 번과 이 번을 고정수로 선택하면 모든 조합에 일 번과 이 번이 함께 들어갑니다. 고정수를 설정하면 전체 조합수를 크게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수로 선택한 번호가 실제로 당첨 번호에 포함된다면 당첨 확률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고정수로 선택한 번호가 당첨 번호에 포함되지 않으면 일 등 당첨은 불가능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는 반드시 나올 것 같다는 강한 확신이 있을 때 해당 번호를 고정수로 설정하여 조합을 생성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홀 개수 필터입니다. 로또 번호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중 홀수 번호는 스물세 개, 짝수 번호는 스물두 개가 있습니다. 이 필터는 조합에 포함될 홀수 번호의 개수를 직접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홀수 번호가 세 개 포함된 조합만 보고 싶다면 홀 세 개 버튼을 체크한 후 필터를 적용하면 홀수 개수가 정확히 세 개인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팔십삼 퍼센트의 당첨 조합이 홀수 번호를 두 개에서 네 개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범위 내에서 조합을 구성하면 당첨 가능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개수 필터입니다. 로또 번호 일 번부터 사십오 번을 기준으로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를 저번호, 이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를 고번호라고 구분합니다. 이 필터는 조합에 포함될 저 번호의 개수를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저 번호가 세 개 포함된 조합만 보고 싶다면 저 세 개 버튼을 체크한 후 필터를 적용하면 저 번호가 정확히 세 개 포함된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팔십 퍼센트의 당첨 조합이 저 번호를 두 개에서 네 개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지난주 번호 포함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직전 회차의 당첨번호 여섯 개 중에서 몇 개의 번호를 조합에 포함시킬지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주 당첨번호 중 한 개만 포함된 조합을 보고 싶다면 한 개 버튼을 체크한 후 필터를 적용하면 직전 회차 당첨번호 중 정확히 한 개가 포함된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구십팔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지난주 당첨번호를 두 개 이하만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연속번호 필터입니다. 연속번호 필터는 조합 내에 연속된 숫자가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와 연속된 숫자가 있다면 몇 개가 연속되어 있는지를 기준으로 조합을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일 번, 이 번처럼 두 숫자가 연속된 경우는 이연번이라 하고 일 번, 이 번, 삼 번처럼 세 숫자가 연속된 경우는 삼연번이라고 합니다. 연속된 번호가 전혀 없는 조합만 보고 싶다면 없음 버튼을 체크하고 필터를 적용하면 연속번호가 없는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를 보면 약 팔십칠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연속번호가 없거나 이연번이 한 쌍만 포함된 조합이었습니다. 같은 끝자리 번호 필터입니다. 끝자리 번호란 각 숫자의 일의 자리 숫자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십일 번의 끝자리 번호는 일 번, 사십오 번의 끝자리 번호는 오 번입니다. 또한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한 자리 숫자는 그 자체가 끝자리 번호입니다. 이 필터는 조합 안에 같은 끝자리 번호가 몇 개 포함되어 있는지를 기준으로 조합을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 번호가 같은 숫자 두 개가 있는 경우는 같은 끝자리 번호 두 개라고 하며 세 개가 같은 경우는 같은 끝자리 번호 세 개라고 합니다. 같은 끝자리 번호가 두 개만 포함된 조합만 보고 싶다면 두 개 버튼을 체크한 후 필터를 적용하면 같은 끝자리 번호가 정확히 두 개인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구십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같은 끝자리 번호가 없거나 두 개가 한 쌍 또는 두 쌍 포함된 경우였습니다. 낙첨 십 주 미만 필터입니다. 낙첨 기간이란 해당 번호가 마지막으로 당첨번호에 포함된 이후부터 직전 회차까지 당첨번호로 나오지 않은 기간을 의미합니다. 이 필터는 낙첨 기간이 십 주 미만인 번호가 몇 개 포함된 조합을 추출할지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낙첨기간 십 주 미만인 번호가 다섯 개 포함된 조합만 보고 싶다면 다섯 개 버튼을 체크하고 필터를 적용하면 낙첨 십 주 미만 번호가 정확히 다섯 개 포함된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구십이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낙첨기간 십 주 미만인 번호를 네 개 이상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낙첨 오 주 이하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낙첨기간이 오 주 이하인 번호가 몇 개 포함된 조합을 추출할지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낙첨기간 오 주 이하인 번호가 네 개 포함된 조합만 보고 싶다면 네 개 버튼을 체크하고 필터를 적용하면 낙첨 오 주 이하 번호가 정확히 네 개 포함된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구십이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낙첨기간 오 주 이하인 번호를 두 개에서 다섯 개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같은 낙첨기간 번호 필터입니다. 같은 낙첨기간 번호 필터는 조합 안에 낙첨기간이 같은 번호가 몇 개 포함되어 있는지를 기준으로 조합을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동일한 낙첨기간을 가진 번호가 두 개 포함된 경우는 같은 낙첨기간 번호 두 개라고 하며 세 개 포함된 경우는 같은 낙첨기간 번호 세 개라고 합니다. 같은 낙첨기간 번호가 두 개 포함된 조합만 보고 싶다면 두 개의 버튼을 체크한 후 필터를 적용하면 같은 낙첨기간을 가진 번호가 정확히 두 개 포함된 조합만 추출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구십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같은 낙첨기간 번호가 없거나 두 개 한 쌍 또는 두 쌍 포함된 경우였습니다. 역대 당첨번호 제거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로또 일 회차부터 지난주 회차까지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 조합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일 등 제거 버튼을 선택하면 역대 일 등 당첨 조합만 제거합니다. 일, 이 등 제거 버튼은 역대 일 등과 이 등 당첨 조합을 모두 제거합니다. 일에서 삼 등 제거 버튼은 역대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 조합을 모두 제거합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일 등 당첨 조합이 다시 일 등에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등 당첨 조합이 일 등으로 나온 사례도 없습니다. 삼 등 당첨 조합이 일 등에 다시 당첨된 경우는 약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사용자께서 기본 필터에서 설정한 내용은 저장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설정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기본 필터에서 체크한 모든 항목이 저장됩니다. 이후 프로그램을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하더라도 저장된 필터 설정이 자동으로 적용되어 화면에 표시됩니다. 기본 필터를 초기 상태로 되돌리고 싶으신 경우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시면 모든 필터 설정이 처음 상태로 리셋됩니다. 이번에는 십진그룹 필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로또 번호는 숫자 범위에 따라 다음과 같이 십진 단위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단번대, 십 번부터 십구 번까지 십 번대, 이십 번부터 이십구 번까지 이십 번대, 삼십 번부터 삼십구 번까지 삼십 번대, 사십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사십 번대. 이렇게 십진 단위로 다섯 개 그룹으로 구분됩니다. 십진 그룹 필터는 크게 십진 그룹 대분류, 소분류, 십진 개수 분류로 구분합니다. 먼저 십진 그룹 대분류 필터입니다. 십진 그룹 모두 나옴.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모든 그룹에서 한 개 이상씩 번호가 포함된 조합입니다.
십진 일 그룹 없음. 다섯 개 십진 그룹 중 한 개 그룹의 번호가 빠진 조합. 십진 두 그룹 없음. 다섯 개 그룹 중 두 개 그룹의 번호가 빠진 조합. 십진 세 그룹 없음. 다섯 개 그룹 중 세 개 그룹의 번호가 빠진 조합. 십진 네 그룹 없음. 다섯 개 그룹 중 네 개 그룹의 번호가 빠진 조합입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팔십오 퍼센트의 당첨 조합은 십진 일 그룹 없음 또는 십진 두 그룹 없음에 해당하는 조합이었습니다. 따라서 너무 고르게 퍼진 조합보다는 특정 십진 그룹이 일부 빠진 조합을 구성하는 것이 실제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십진 그룹 소분류 필터입니다. 소분류 필터는 앞서 설명드린 대분류 필터를 보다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십진 일 그룹 없음 필터를 사용할 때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를 제외할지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진 두 그룹 없음, 십진 세 그룹 없음 필터도 각 번호대별로 세분화하여 제외할 그룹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다 정밀하게 원하는 조합 조건을 설정할 수 있으며 특정 십진대 번호를 중심으로 조합을 구성하거나 제외하는 전략적인 조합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십진 개수 분류 필터입니다. 십진 개수 필터는 앞서 설명드린 소분류 필터보다 더 세밀하게 조합 조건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각 번호대별로 정확히 몇 개씩 포함할지를 직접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번대 두 개, 십 번대 한 개, 이십 번대 두 개, 삼십 번대 한 개, 이런 식으로 번호대별 개수를 정해 조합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당첨률 열을 클릭하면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조합 패턴 순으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 선택열을 클릭하면 전체 항목을 한 번에 선택하거나 해제할 수 있는 일괄 선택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합계 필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합계란 로또 당첨번호 여섯 개 숫자의 총합을 의미합니다. 이 값은 최소 이십일부터 최대 이백오십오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필터를 사용하면 사용자가 원하는 합계 범위를 선택하여 해당 조건에 맞는 조합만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역대 당첨번호 통계에 따르면 약 팔십 퍼센트의 일 등 당첨 조합은 합계가 백일부터 백팔십 사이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구간을 중심으로 조합을 설정하면 당첨 가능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홀짝 배열 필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홀짝 배열이란 로또 당첨번호 여섯 개를 홀수와 짝수로 구분한 배열 패턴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섯 개 숫자가 모두 짝수라면 짝짝짝짝짝짝, 여섯 개 숫자가 모두 홀수라면 홀홀홀홀홀홀, 홀 세 개 플러스 짝 세 개라면 홀홀짝짝 홀짝 등 이렇게 총 예순네 가지의 다양한 배열 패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필터를 사용하면 사용자가 원하는 홀짝 배열 조건을 선택하여 해당 패턴에 맞는 조합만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용자 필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자 필터는 각 그룹별로 입력한 번호들에 대해 최소 몇 개에서 최대 몇 개까지 조합에 포함될지를 지정하여 해당 조건에 맞는 조합만 추출할 수 있는 필터입니다. 예를 들어 필터 일 그룹에 일 번, 이 번, 삼 번을 입력하고 최소 한 개, 최대 두 개로 설정한 뒤 필터를 적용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중 최소 한 개, 최대 두 개까지 포함된 조합만 추출됩니다. 고정수로 설정하기엔 부담이 되는 경우, 특정 번호 중 하나 이상은 꼭 나올 것 같은 경우, 사용자가 임의로 설정한 번호 패턴대로 조합을 필터링하고 싶은 경우, 이럴 때 사용자 필터를 활용하면 훨씬 유연하고 전략적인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필터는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거나 저장된 파일을 불러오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필터 구간을 추가하려면 먼저 추가할 구간 개수를 입력한 뒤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개수만큼 필터 구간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필터 그룹 중 한 행을 삭제해야 되는 경우에는 해당 필터 그룹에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하면 행 삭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최소 최대 개수를 입력한 후 필터 그룹 전체에 일괄 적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